아, 여기는 바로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야.
맞습니다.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라 회사에 사람이 없을 거예요.
맞아 맞아. 오늘 같은 날 회사를 털어버려야지.
음, 털 게 많다고 하던데 이게 아, 상들도 있고 앨범도 있고 뭐 많다던데.
맞아 맞아 맞아.
한번 슬슬 털어볼까요?
털어보자고.
제가 또 미리 지문 인식을 뚫어왔습니다.
완전 또 지문 인식을 해버렸어.
<laughs> 다 꿰뚫고 있습니다.
창피하니까 빨리 들어가자.
<laughs> 몰입하십시오.
<laughs> 빨리 들어가자. 들키면 안 됩니다.
간다. 별거 없구만.
<laughs> 이거 진짜 재밌다.
가시죠. 오, 오,
대단하군.
최첨단이구나.
최첨단이군.
뭐야 이거?
잠시만, 뭐가 있는데? 빨간 빛을 찾아가봐.
빨간 빛을 찾아.
좋은 게 있을 거야?
어?
이게 무슨 소리지?
무슨 소리야?
우리가 오는 걸 누군가 알고 있었나?
일단 좋은 게 있다니까 한번 가보자.
어, 빨간 빛이다.
어, 어 깜짝.
이거 아니야, 빨간 빛?
이거, 아 이거는 이거는 소화등 소화전.
아, 소화전이구만.
위로 가보겠습니다. 우리 아주 나쁜 도둑들이에요. 회사를 털러 왔다고. 이렇게 라이브로 라이브로 도둑질을 한다고 우리. <laughs>
아주 대범하지.
우리가 얼마나 유명한 도둑들인지. 우리가 프랑스 루브르에 있는 박물관에 있는 조각상을 하나 훔쳐왔지. 그 바로 여기 있지.
아니, 근데 또 회사가 아주 으리으리하구만.
우리
아주 더블유엠 돈 많이 벌었네.
들린 소문은 회사에 뭐 귀신이 있다고 하던데.
뭐라고?
아, 귀신이 있다는 소문이 돌더라고요.
나 귀신 무서워.
그 녹음실인가 어디에 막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. 어! 와, 저긴 것 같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
뭐야? 뭐지? 마치 우리를 반겨주는 것 같은데? 뭔데 이렇게 꾸며놓은 거야?
이게 뭐야?
이게 뭡니까?
지금 우리를 다 알고 있었다는 거야, 뭐야?
들킨 건가? 그럴 리가 없는데? 우리는 일 년, 이 년, 삼 년, 몇 년을 이걸 준비해놨는데.
네가 여기를 뚫기 위해서 십 년 전에 여기 지문 등록을 해놨잖아.
맞아요.
이런.
어, 뭐야?
잠시만, 여기 뭔가가 많은데? 일단 기다려보자고. 화면 전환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게 아니잖아. 이, 이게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안 돌아가잖아. <laughs> 안 돌아가잖아.
화면 전환 해야 될 것 같은데.
잠깐만 컨셉하게.
전환이 뭐지? 그거 아...
어, 무슨 버튼인지 모르겠어요.
뭐지?
아이, 보물을 훔친다는 게 와이파이를 훔쳐버렸습니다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이,
와이파이까지 훔치는 아주 괴도구만.
우리는 아주 그냥 괴도.
근데 여기 보니까 뭐가 있는데? 안녕, 나는 케빈이야. 크리스마스에 내 공간에 침입을 하다니 용기가 대단한데?
이게 뭔 소리야?
그러면 우린 지금 이 케빈의 계략에 빠져 우린 이 회사에 갇힌 거 아닙니까?
갇혔다고?
거짓말하지 마세요. 거짓말!
도망가자, 도망가자.
아! 아, 갇혀버렸어! 이런 진짜 뭐야, 갇혀버렸어.
잠시만. 이...
그러면 이 케빈이 지금 설치해둔 이 함정을 통과해야지 우리가 지금 회사를 다시 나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.
그치, 그치. 얼른
나가야 돼요, 나가야 돼.